예, 안녕하세요. 오전에 올렸던 강의 내용 중에서 우리가 힘과 위치 에너지 또는 전계의 세기와 전위의 관계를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교수님이 간단하게 한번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는 것처럼 자, 우리 그 자가 이렇게 자가 있죠. 약간 좀 모양이 좀 이상하게 됐는데, 자, 가장 위에 있는 것이 높이가 높은 곳에 있죠. 그리고 중간 밑에. 그러면 이 자의 맨 위에 있는 놈을 다 같은 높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놈도 그렇고 세 번째 거 조금 삐뚤어졌지만 평평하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돌을 떨어뜨리면 그 돌은 가장 높은 데서 아래로 수직 방향으로 떨어집니다. 그 수직 방향으로 떨어지는 게 그 세로로 세져 있는 그 종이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책갈피겠죠. 그 책갈피의 방향에 수직으로 떨어지는 걸 우리가 중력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또 다른 의미로 하면 전계가 이 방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이것을 우리가 이런 전계나 중력으로 얘기하지 않고 우리가 다른 식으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에너지예요. 에너지가 높은 데서 에너지가 낮은 데로 간다는 거죠. 예. 그것이 여기서는 위치가 에너지죠. 그래서 위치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갈 때 어떻게 가냐면 그 높이의 변화가 최단 거리로 가는 쪽으로 가겠죠. 그것이 바로 우리 요 각각의 그 자, 우리 저 자 있죠? 그 수평으로 놓여 있는 자의 수직 방향으로 가면 그 높이 변화가 최단 거리가 되는 곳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힘의 방향을, 힘이라는 걸 설명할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설명했던 것처럼, 자, 물이 이렇게 흐른다면은 물이 흐르는 이유는 지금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부위가 가장 높은 지역이고 그 다음에 중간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만일에 자, 이렇게 옆으로 흐른다면 물이 지금 이렇게 보면 똑바로 수직으로 안 흐르고 지금 옆으로 흐르고 있죠. 자, 이렇게 옆으로 흐르는 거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자, 이것은 똑같은 이 상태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높이가 수직으로 안 돼 있고 옆으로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만일에 이와 같은 방향으로 날아간다면, 이쪽 방향으로 힘이 작용해서 돌이 이렇게 날아간다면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걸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은 거죠. 자, 그렇다면 피뢰침으로 하늘에서 생기는 전자가, 피뢰침으로 하늘에서 생긴 번개의 전자가, 전류가 피뢰침 방향으로 흐르는 거는 뭐 어떻게 된 걸까요? 피뢰침 쪽으로 쏠리도록 이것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상상해서 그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말려져 있는 것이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